결혼 30년. 남편은 밥상 받는 게 당연하다는 듯 삽니다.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고 TV만 보고 저는 또 밥을 짓습니다. 가끔은 생각합니다. 왜 나는 이렇게 평생 밥만 하고 있을까? 부처님은 업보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. 부부의 만남은 사은, 사혼, 사체, 삼식이라. 은혜 갚으러 원한 갚으러 빚 갚으러 밥 얻어먹으러 온다. 전생에 제가 밥을 굶겼다면 이 생에서는 평생 밥을 차려주는 인연으로 만난다 합니다. 법구경에 나옵니다. 악업의 과보는 반드시 갚아진다. 지금 제가 참고 있는 이 순간 그게 바로 마지막 빚을 갚는 시간이라 생각합니다. 오늘도 밥을 짓습니다. 누군가를 위해, 그리고 저 자신을 위해서요. 윤회는 계속됩니다. 하지만 감사한 마음은 업을 녹입니다.